웨스트민스터 교부터 시작을 합시다. 자, 여기가 웨스트민스터 교 다리.
음.
여기 딱 건너잖아? 그러면 보이지 지금 저기 울뚝 선 거.
아, 저놈의 투어 버스는 계속 따라다니네.
<laughs> 여기는 그리고 다 2층 버스라.
빨리 앞질러봐. 앞질렀다.
근데 또 와. <laughs> 이게 날씨가 이렇게 구려. 여기
아, 저게 웨스트민스터 그거구나.
이제 웨스트민스터 교 이렇게 딱 넘어가면 딱 보이는 게, 오, 여기 왜 이래?
공사 중이었네.
내 때는 공사 중이 아니었는데 여기 Big Ben이야. 근데 여기서 다 볼 수 있어.
한 칸 더 가보세요, 그럼.
여기가 이제 웨스트민스터 궁이고,
웨스트민스터.
웨스트민스터 궁이고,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또 어디 갔어?
음.
런던 아이.
바로 좀만 더 가봐요.
오케이, 잠깐만. 이렇게,
그렇지, 더, 더, 더. 아, 그렇지, 그렇지.
계속 돌아보잖아요? <laughs> 여기 있다.
저거 타셨나요?
런던 아이. 안 탔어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이 밤에 보면 진짜 이뻐. 그래서 투어 할 때도 다 그냥 여기 걸어가지고, 걸어서 여기 다 야경 보고, 이런 거 Big Ben 해서 찍고, 여기에서 많이 찍어요.
음.
왜냐면은 런던 아이랑 <laughs> 같이 찍느라. 이렇게 해서 찰칵. 이렇게 건너왔어. 건너오면
사람 엄청 많네.
여기가 이제 여기 하나 있을 거야. 요 역.
스테이션 거기.
웨스트민스터 역인가 보다. 아, 웨스트민스터 역인가 보다. 여기 있다. Big Ben.
음.
이 Big Ben이 지금은 왜 공사 중인지 모르겠네. 여기에 조그마한 마트 편의점 같은 게 하나 있어. 거기에서 내가 이제
가보세요.
우유 사 먹었다가 굉장히 당황한 기억이 있지. 이런 가판대가 생겼나 봐요. 다 British, British, British. 다
이분 왠지 한국분 같은데요? 땡겨보실까요? 야, 이거 이분, 이 두 분.
외국인 같은데 그냥?
아, 그러기네요. 아, 죄송합니다.
그냥 외국인 같네요. 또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제 여기를 쭉 지나서 가잖아요?
가보세요.
그럼 이제 버킹엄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. 여기로 직진해서 가는 게.
음.
저 보이죠?
안 보이는데요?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? 더 가져야겠는데.
여기는 어딘지?
많이 많이 가셔야겠는데.
아, 예, 좀 가봐요. 이렇게 앞으로 가고 싶은데 내 대로 되지 않네요. 모든 게. 앞으로 좀 가다 보면
비가 오네요.
아, 여기 비 많이 와요. 근데 다들 맞는다. 별 생각이 없어요. 이 정도 비는 비도 아니다. 이 정도 비는 비도 아니다. 근데 난 왜 앞으로 안 가? 여기 이제 걸 수 있네. 여기가 이제 그 근처에 있는 공원인데 이런 데는 사실 그냥 지나쳤던 것 같아. 근데 막 너는 보스턴에서 뭐 여기 앉아가지고 뭐 놀고 막 그랬다고 했잖아. 근데 나 사실 나는 여기서는 그런 거 잘 못 봤어. 그냥 다 이렇게 산책하고 너네가 즐겼던 그런 공원 같은 게 아니라 우린 진짜 그냥 근처에 있는 아파트 옆에 있는 공원 느낌이랄까? 그러니까 좀 그런 식으로
아, 노시는데요?
노네요. 여기 <laughs> 난 못 봤는데 여긴 노네. 내 때는 우중충했다. 그리고 나는 12월이었다.
아, 겨울이니까 놀 수 없지.
난 12월이었다. 그러네. 난 12월이었네. 아, 그러네.
굉장히 많은데.
어이, 많이 노시네.
근데 이게 또 다른 게 여기는 지금 로드뷰가 날씨가 계절이 좀 따뜻한 계절이어가지고 그냥 초록초록하잖아.
저 빨리 메인 스트리트 한번 가시죠. 아, 여기가 이제 메인이겠다.
여기가 근데
이거 이쪽.
여기가 기억이 안 나네요.
그쪽, 그쪽. 그쪽. 가보세요.
여기가 기억이 안 나요.
여기가 이제 메인 스트리트 같은데?
여기를 기억이 안
아, 이분들 또 같이 가시네.
<laughs> 따라가 봅시다.
아, 이거 봐, 이거 봐.
따라가 봅시다. <laughs> 따라가 봅시다. 아, 같이 가네.
어.
이 사람들도 버킹엄 이제 가는 거예요.
아, 맞네, 맞네. 아, 데이트 하시네.
아, 데이트하네. 나도 같이. 우리도 이제 좀 산뜻하게 한번 같이. 근데 뭔가 진짜 날씨가 다르니까 분위기가 확 다르다. 내가 갔을 때는 이런 나뭇가지 다 나뭇가지였어.
음.
앙상하고,
이파리 하나 없는.
겨울이라.
아, 이분은 끝까지 같이 가시네. 좋네.
버킹엄 간다니까, 이 사람도 지금 버킹엄 가는 거라니까.
응.
<laughs> 너무 같이 간다. <laughs> 합세했어, 합세했어.
어어어. 잠깐만, 떨어졌어, 둘이. 싸우나 봐. 야, 확대해봐, 확대해봐. 아, 사라졌다. 아,
어, 사라졌어.
아, 근데 방금 둘이 떨어졌었어. 싸웠나 봐, 가다가.
여기가 왜 바글바글 하냐면 그 교대식 할 때 그 안에서만 교대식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말 타고 이 거리를 와.
걸어오니까. 음.
말 타고 거리를 와서 우와, 말 결 봐. 와, 윤기 난다, 진짜. 근데 이제 사람들이 진짜 그 시간 한 몇 시간 전부터 그걸 보려고 바글바글해 진짜.
Anything happening behind you, Charlotte?
여기 이걸 보는
What horses? Oh, those nice ones. They're cool.
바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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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그때 지금 내가 오는 지금 이 길로 이제 말을 타고 왔었어.
另外一边进的。
여기 이제 요 앞에 보이죠? 이 창살. 여기는 이미 다 닫혀 있고.
아, 여기 계시네요.
여기 다 닫혀 있고 여기 창살 있죠? 여기 앞에 진짜 사람들이 다 바글바글 여기 다 달라붙어가지고 어? 그 물건 털리고 우리 김밥 먹으면서 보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요쪽 앞에서 이제 근위대들이 여기 앞에서 이제 행렬을 해요.
이제 물건도 털리고.
이렇게 발 맞춰서 이제 가는 그거를 해. 그럼 우리 이제 여기 명당 자리 제일 명당 자리 찾아서 여기에 진짜 사람이 빼곡해. 명당 자리 찾으려고. 그러면은 여기에 다 달라붙여가지고 여기 틈 사이로 <laughs> 핸드폰 집어넣어서 다 찍고 있어. 그 교대식 보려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아침부터 바글바글 합니다. 무슨 콘서트 보는 것처럼. 그걸 이제 아침에 보고 나면 이 버킹엄 이제 궁전을 봤잖아? 이게 보고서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여기 랍스터 여기 유명한데요. 여기 랍스터 그 샌드위치 파는데.
예, 예.
맛있어.
별이 5개.
그래, 나이트 브릿지가 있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헤롯 백화점 있죠. 그 옛날부터 막 옛날에 막 코끼리, 표범 막 이런 거 없는 거 없이 다 팔았다던 그 헤롯 백화점이 여기 있고.